우리나라 대표적인 관광지죠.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 인근 거리입니다. 순찰차가 줄지어 서 있고 경찰관들이 급하게 달려갑니다. 오늘 새벽 인근 유흥주점에서 20대 남성 10여 명이 집단 난투극을 벌인 겁니다. 20대 남성 10여 명이 뒤엉켜 싸우면서 그중 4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최근 부산 도심에서 폭력 사건이 잇따르자 경찰은 치안을 강화하겠다고 했는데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집단 싸움이 벌어진 주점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바닥 곳곳에 유리가 깨져 있고 쓰레기가 널브러져 있습니다. 한 명이 흉기에 찔려 중상을 입는 등 3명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들은 서로 다른 두 테이블에서 술을 마시다가 시비가 붙어 싸움으로 번진 것인데요. 최근 부산 도심에서 이 같은 집단 폭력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부산 해운대 조폭 패싸움부터 서면 도심 한복판에서 일반 시민을 폭행하는 사건에 이어 또다시 집단 난투극이 벌어진 겁니다. 때문에 올해 초 치안 강화를 위해 출범한 각 시도경찰청 형사기동대가 제 역할을 못한다는 지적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경찰은 이번 집단 난투극에 가담한 10명 가운데 8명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고요. 이들은 현재까지 조폭은 아닌 걸로 확인이 됐는데 경찰 조사에서 만취해 싸운 이유조차 기억하지 못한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요즘 조폭들도 MZ조폭이라고 해서 연령도 많이 어려졌고 부끄러움도 몰라 대놓고 조폭이라고 자랑하듯 활보를 해도 용납이 되는 우리나라 현실이 정말 걱정이 되는데요. 전에는 최소 조폭들도 수치스러움을 갖고 일반인들과는 잘 부딪히지 않으려고 음지에서만 활동을 했는데 요즘에는 양지에서도 범죄 수익금을 자랑하면서 활개를 치고 있으니 어린 청소년부터 조폭이 꿈이라는 기형적인 사회가 되어가는 것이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범죄와의 전쟁을 다시 하든 삼청교육대를 부활시키든 사회 기생충 같은 조직폭력배들을 뿌리 뽑아야 하겠습니다. 자금줄도 원천적으로 차단시키고 활동 자체를 어렵게 해야겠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 여러분들은 요즘 주머니 사정이 괜찮으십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특별한 소식 하나 전해드릴 테니까 딱 1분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엔비디아, 구글, 애플, 테슬라, 오픈 AI 이런 세계적인 기업들이 잘 나가는 이유가 바로 이 AI와 관련이 있기 때문인데요. AI는 반도체, 배터리와 같은 산업과도 밀접하게 관련을 짓고 있죠. 그래서 지난번 구독자 여러분들께 AI, 반도체, 배터리 테마 모두 관련되어 있는 국내 주식 종목인 솔브레인 홀딩스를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자, 여기를 보시면 1월 17일 1차 69.25% 수익, 2월 19일 2차 33.44% 수익, 4월 23일 3차 88.72% 수익, 5월 23일 4차 45.63% 수익, 무려 4차에 걸쳐 올 1월부터 5개월 동안 237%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이 한 종목으로 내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주식이 무슨 사골도 아니고 재탕, 3탕, 4탕 이렇게까지 울고 먹어도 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많은 종목을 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정말 잘하는 종목 몇 개만 있어도 사이클만 정확하게 짚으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잠깐 보시면 제 개인 계좌 잔고인데요. 저는 3차에서 전량 매도하지 않고 일부 물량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래 보시면 아직도 흐름이 좋고 최소 단기간에 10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아직 오픈하지 않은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처럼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제 포트폴리오 중에서 이제 곧 급등 확률이 가장 높은 AI 반도체 배터리 테마와 관련 있고 아직까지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아서 앞으로 상승 이슈가 많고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해드릴 예정인데요. 010-7977-5498번으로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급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받아서 사는 건 할 수 있는데 매도나 손절은 자꾸 까먹어서 바로바로 대응이 어려워서 그때그때 사인을 좀 받고 싶으신 분이나 종목 한 개로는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소통방에서 대응 문자와 추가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 소통방에 참여해 보시고요. 소통방 참여 방법은 제 전화번호에 문자로 소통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모두 입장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7977-5498번으로 급등 또는 소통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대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은 나중에 수익 보신 다음에 하셔도 되니까 구독은 안 하시더라도 좋아요와 아무 댓글이나 꼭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